에스겔 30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셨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너희는 통곡하여라. 그날에 화가 있을 것이다. 날이 가까우니 곧 여호와의 날이 가깝다. 그것은 구름의 날, 곧 민족들의 때이다. 칼이 이집트에 임하고 에티오피아에 공포가 있을 것이니 이집트에서 살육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것이다. 이집트가 재물을 빼앗기며 그 기반들이 헐릴 것이다. 에티오피아와 리비아와 리디아와 모든 여러 민족들과 굽과 동맹한 나라의 자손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질 것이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이집트의 지지자들도 쓰러지고 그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다. 그들이 믹돌에서부터 수에네에 이르기까지 그 가운데서 칼에 쓰러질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이 황폐한 나라들 가운데 더욱 황폐할 것이며 그 성읍들도 폐허가 된 성읍들 가운데 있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보내고 그를 돕는 모든 자를 부술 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 것이다. 그 날에는 내가 보낸 사신들이 배를 타고 나아가 편안한 에티오피아를 두렵게 할 것이다. 이집트의 재앙의 날에 에티오피아 사람들에게 공포가 있을 것이니 보아라, 그 일이 닥쳐올 것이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내가 이집트의 무리를 끊어버리겠다. 그가 민족들 중에 가장 잔인한 군대를 데리고 가서 그 땅을 진멸시킬 때에 그들이 칼을 뽑아 이집트를 대적하여 그 땅을 살육당한 자로 채울 것이다. 내가 그 강들을 마른 땅으로 만들고 그 땅을 악인들의 손에 팔며 그 땅과 그 땅에 충만한 것들을 타국인들의 손으로 황폐하게 하겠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신다. 내가 우상들을 파괴하고 이방 신들을 멤피스에서 끊어버리고 다시는 이집트 땅을 다스리는 통치자가 없게 하겠다. 내가 이집트 땅에 두려움을 주겠다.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고 소안에 불을 놓고 테베를 심판하겠으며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고 소안에 불을 놓고 테베를 심판하겠으며 내 분노를 이집트의 요새인 신에 쏟고 내 분노를 이집트의 요새인 신에 쏟고 또 테베의 무리를 끊어버리겠다. 내가 이집트에 불을 놓을 것이니 신이 심히 곧 내가 이집트에 불을 놓겠으니 내가 이집트에 불을 놓을 것이니 신이 심히 고통스러워하고 테베가 찢겨지며 멤피스가 낮에 대적을 만날 것이다. 아웬과 비베셋의 젊은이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거기서 이집트 멍에들을 꺾으며 그의 교만한 권세를 그곳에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합느헤스에서는 낮도 어두울 것이고 구름이 이집트를 덮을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를 심판하겠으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 것이다. 드합느헤스 제11년 1월 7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말씀하셨다. 인자야, 내가 이집트 왕 바로의 팔을 부러뜨렸으니 보아라, 그 팔이 치료받지 못하고 붕대를 감아 싸매지도 못하여 칼을 잡을 수 있도록 성하게 회복되지 못했다. <clears throat> 인자야, 내가 이집트 왕 바로의 팔을 부러뜨렸으니 보아라, 그 팔이 치료받지 못하고 붕대를 감아 싸매지도 못하여 칼을 잡을 수 있도록 성하게 회복되지 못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보아라, 내가 이집트 왕 바로를 대적하여 그의 성한 팔과 함께 이미 부러진 팔도 부러뜨려 그 손에서 칼을 떨어뜨리겠다. 내가 이집트를 여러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여러 나라들 중에 해칠 것이며 바빌로니아 왕의 팔들을 강하게 하여 내 칼을 그 손에 주겠으나 바로의 팔들은 부러뜨리겠으니 바로가 그 앞에서 상처 입은 자처럼 신음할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팔들은 강하게 하고 바로의 팔들은 떨어뜨리겠다. 내가 내 칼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주어 그가 그 칼을 이집트 땅에 뻗칠 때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 왕의 팔들은 강하게 하고 바로의 팔들은 떨어뜨리겠다. 내가 내 칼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주어 그가 그 칼을 이집트 땅에 뻗칠 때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 것이다. 내가 이집트를 여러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여러 나라들 중에 해치겠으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 것이다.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 것이다.